강도 설정 방법 2단계, 3단계, 4단계. 운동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역치값을 찍는 거. 안녕하세요. 핏분 트레이너 정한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풀업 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풀업 밴드의 사용 방법 그리고 강도 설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강도별로 풀업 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굵을수록 좀 더 강도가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굵은 것들은 풀업 밴드보다는 이제 뭐 역도 훈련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분들이 훈련할 때 쓰는 거니까 요거 말고 오늘은 우리가 2단계, 3단계, 4단계를 가지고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저희가 2단계, 3단계, 4단계로 설명을 드릴 건데 4단계로 조금 편하게 일단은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우리가 딥스 바 있죠? 여기 딥스 팔 손잡이에다가 요거를 거시는 거예요. 이렇게 건 상태에서 내 발을 여기다가 올려주시면 되세요. 자, 볼게요. 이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올려서 밟아주시고 잡고 무릎을 살짝만 굽혀주시고요. 그대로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니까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저는 딥스 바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봉에다가 이렇게 호를 만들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발을 걸고 진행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먼저 당겨서 발을 이렇게 걸어주시고 같이 발을 밟고 천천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우리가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강도가 조금 더 걸리는 게 약해요. 여성분들이나 아니면은 정말 턱걸이를 하나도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4단계보다 5단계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딥스 여기 손잡이에서 거시는 분들은 사실은 4단계까지로도 충분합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내가 이제 풀업 밴드를 사서 풀업을 운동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구매하시는 거를 권장드리고요. 만약에 풀업을 하나도 못하는 여성분이다 하면은 5단계까지, 네, 5단계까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강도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내가 좀 더 잘하게 됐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좀 더 낮은 단계의 풀업 밴드를 이용해서 운동 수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얇아지니까 그만큼 저항이 떨어지기 때문에 힘을 더 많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요것도 익숙해지면은 2단계로 바꾸시는 거예요. 네, 2단계로 바꿔서 2단계로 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2단계도 어느 정도 익숙해진다 하시면은 없이 이제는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단계별로 운동을 하시면 되고요. 저의 생각은 운동 잘 하시는 분들도 2단계를 사셔서 그냥 보조 없이 만약에 내가 10개 할 수 있다 하면 10개 하고 얘를 걸고 5개를 더 해주세요. 그러면은 풀업이 엄청 빨리 늘 거니까 그렇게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풀업 밴드 사용 방법이랑 강도 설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운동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역치값을 찍는 거, 내가 한계점을 찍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2, 3, 4단계를 분해를 하셔서 내 한계점을 찍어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의 기준은 10개 기준이고요. 내가 만약에 4단계를 가지고 10개 할 수 있다 하면 그때는 이렇게 3단계로 넘어가시면 돼요. 3단계로 또 10개 할 수 있으면 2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2단계를 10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없이도 풀업을 분명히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게 3개든 5개든 우선 그냥 운동을 하시고 그 다음 보조를 통해서 역치값을 찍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운동하시면 풀업이 굉장히 빨리 늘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핏분 트레이너 정한샘이었습니다. 안녕.